네, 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얼마 전 한미 정상회담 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가상화폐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이 두 분이 만나서 과연 어떤 만담을 나눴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올 한 해 crypto 시장에서 가장 충격적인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그냥 인터넷이나 떠도는 헛소문이 아닌데요. 문서, 공식 발언, 타이밍, 파트너십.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제는 바로 리플, 미국 정부 최상위층에서 움직이는 비밀 계획인데요. 일부 루머에서는 트럼프 측이 이미 XRP 기반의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만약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우린 지금 단순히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글로벌 금융구조가 바뀌는 역사적인 순간에 맨 앞줄에 서 있는 신규 부자가 될 수도 있는데요. 지금부터 천천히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면 이 답답한 코인 시장에 대한 정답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100배 기회를 갖고 싶으시다면 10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신금융 시스템 testbed로 최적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테스트, 안정화, 전세계 적용. 이 시나리오가 실제 굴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말을 했습니다. 리플은 미국에서 은행 라이센스, OCC 라이센스, 연준 계좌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즉, 리플은 이제 은행에 협력하는 회사가 아니라 직접 은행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려는 주체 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뉴욕 금융규제 라이센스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블록체인 회사가 아닌데요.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편입되는 프로세스입니다. 리플은 최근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 신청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원래 결정이 나야 했던 시점은 바로 10월. 하지만 미국 정부 셧다운으로 모든 결정이 지연이 됐죠. 이게 일반적 지연 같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 어떤 거대한 시스템 전환이 백그라운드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면 시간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모든 타이밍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섬뜩할 정도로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가 개발 포지션에서 물러났습니다. 왜일까요? 기초 인프라가 완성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사토시가 비트코인 초기 구조 완성 후 사라졌던 것처럼요.
이제 필요한 건 개발자가 아니라 전 세계 금융기관들과 협력할 인물, 그리고 법적 제도권 파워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블랙록, 나스닥, JP모건, BNY 멜론, 피델리티가 리플 행사에 등장을 했죠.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데요. 금융세계의 주요 플레이어들, 핵심 플레이어들 있죠. 주가를 올리는 핵심 플레이어들이 리플과 공식적으로 연결이 된 순간입니다. 지금 미국 정치권에서도 흥미로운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그림이 지금 이게 말씀드릴 게 제가 지금 최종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인데, 트럼프 아들 에릭 트럼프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이번 판을 좀 뒤흔들 핵심 인물들이 이 트럼프 아들들한테 지금 키가 쥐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트럼프 아들 에릭 트럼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crypto가 기존 금융을 대체하고 있다. 그것도 상당히 빠르게. 트럼프 가문이 이런 발언을 하는 타이밍, 그리고 리플이 미국 금융 시스템에 입성하는 타이밍, 이거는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죠. 더욱 충격적인 시나리오도 나옵니다. 트럼프가 XRP를 이용해 미국 부채 정리 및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준비 중이다. 자기 다 모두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벌어지는 것들을 한번 나열을 해보면, 리플 글로벌 결제 테스트, 미국 은행 시스템 진입, 중앙은행 기관 ETF 업체 참여, 개발 완성 후 창업자 퇴장, 정치권의 암시적 메시지, 이게 조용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린 지금 전 세계 결제 시스템이 다시 짜이는 구간에 있는데요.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XRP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뉴스보다 흐름, 가격보단 구조인데요. 여러분들은 이미 지도 밖 영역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다면 이미 기회를 잡은 거겠죠? 미래는 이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힌트 한 가지 좀 풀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앞전에 보여드렸던 오늘의 핵심 이분들 있죠? 트럼프 아들과 관련된 코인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불장 시즌이 임박해 있는데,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게 됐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밈코인. 밈코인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가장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 아들들이 돌아가면서 차례대로 한 분씩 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대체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2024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익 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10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75-1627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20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